가볍게 잽부터 먼저 해, 먼저 해, 먼저. 아이고. 가볍게 던져. 맞추려고 그러지 말고. 커버 올리고 옆으로 달려. 뭐 해도 안 돼. 당연한 거야. 상대는 끝판왕이요. 그렇지. 상준아 지금 내, 지금 내, 지금 내, 스톱! 리셋. 먼저, 먼저. 이제 저기 기다렸어.
좋아졌네.
던져, 그냥 던져, 던져. 대부분이 해갖고 몰라, 전력을. 알 수가 없어. 몸통 쳐야지, 몸통. 얼굴 치려니까 주먹 안 나가는 거야. 몸통 쳐야지, 상준아, 몸통 타임. 몸통 더 큰 이렇게 내려 찍어, 이렇게 찍으라고, 이렇게 찍어. 얼굴만 치는 거지 말고. 그렇지. 가볍게 던져, 그냥 세게 치려고 욕심내면 절대 안 나가. 내가 옛날에 그랬다니까. 단방에 보내버리려고 막 그러니까 안 돼, 이거. 뭐 풀리겠냐. 그렇지, 그렇지. 잽부터, 잽부터. 몸통을 많이 겨냥해. 내가 그랬어, 옛날에 막. 세게 치려고 다 안 나가. 진짜 손이 나가질 않아.
세게 치려고 하면 다 안 나가.
안 나가니까.
원장님 얘기 잘 들어요.
힘이 풀리나. 에이. 내가 또 권투 다시 하려면 체육관을 못 하겠어. 진짜 맞습니다. 권투 다시 하려면, 아, 이제 해야지, 이제. 지금 시합 나가야 돼. 아.
확실히 안 하다가 하니까 힘들어.
에이.
이 희한한 거야.
누가 쉬었는데.
계속 해야 돼.
맞아요. 계속 해야 돼.
이걸 안 하면 되게 힘들어.
힘 빼, 힘 빼, 자, 상준아 많이 내, 많이 내. 그렇지. 선생님하고는 알 수가 없어. 원칙 평생 하신 분이니까. 그렇지. 계속 다른 선수들이 있으니까. 석훈이 연타, 석훈아 연타 나와, 계속 나와. 스톱! 하고 원래 우리 잘하고 있어. 침착하게, 침착하니까 안 돼. 가볍게 잽. 그렇지. 완투, 완투 치고. 그렇지. 되잖아. 마음대로 치고 되잖아. 들어갔어. 스톱. 리셋 풀고. 상대 먼저 들어갔잖아. 이렇게 하는 거야. 바꿔 들어가지 말고. 올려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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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야지.
오, 스톱! 뒤로 갈 수밖에 없어. 뒤로 안 가면 권투 창피해. 잽으로 상대야, 잽으로. 잽으로, 잽으로. 그렇지. 안 맞아도 돼. 한 번 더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 거야? 여기까지만 한 번 더 해.
그 정도 해도 되지?
그럼 하는 거지 뭐.
그러면서 해.
그 다음 석훈이 준비하고 다음 라운드 바로 올라가.
아유,
그냥 하는 거지 뭐. 진짜 마음 비우는 게 중요해.
잘하네, 아유.
잘하려고 할 때 제일 못해.
또 그거 뭐, 신체적인 조건이 돼 있잖아.
나도 이틀 동안 매출.
사기죠, 사기.
사이즈 좋아.
<laughs> 기록지 사기.
나도 이틀 동안 매출이 없어. 마음이 비어서.
180도 넘을 거야.
아, 사이즈 없어.
정말.
부럽다. 그렇지. 먼저 상관 그냥 거기서 해. 재밌게 재밌게. 위아래 주고. 몸통을 쳐, 몸통을 항상 큰 타겟으로 치란 말이야. 왜 자꾸 작은 데만 치려고 그래. 커버 내렸다 올렸다. 다양하게 다양하게 다양하게. 스톱! 커버 올리고 나오고. 쳐, 먼저 쳐, 먼저. 상준이 요번 주 운동 다 했다. 재밌게 해, 재밌게. 상준이 세게 안 해. 세게 하고 싶은데 못해. 세게 좀 한번 해보세요, 이거. 더 빨리, 더 빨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커버 올리고. 그렇지, 그런 것도 하고. 그게 더 테크닉 아니야, 그게. 스톱! 올리고, 올리고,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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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타임, 타임. 있어. 네. 잘하고 있어, 상준님. 그렇게 하는 거요. 아, 그렇게 하면 되지, 뭘. 그렇지. 이따 또 승현 선배도 있으니까. 자꾸 올라가서 해. 커버 올리고 있어. 잽을 던져, 자꾸 잽을 뭐 앞에 아무거나 던져. 긴 거 자꾸 던져. 그렇지, 자꾸 던져. 잘한다. 그렇지. 체력이 나쁘지 않아. 체력이 나쁘면 선생님하고 이렇게 라운드 못해. 체력이 좋아.
체력 엄청 좋아요.
네, 체력이 좋아요. 아, 씨발, 체력이 좋으니까 두 프로에서 여기까지 오지. 아, 아, 던지 상관. 어!
아이고, 미안하다.
너무 세다.
아유, 요번에 진짜 세게 쳐.
턱에 제대로 걸렸어. 여기 턱 나가. 올려, 올려. 이건 타이밍이라 뭐 커버고 뭐 없어.
아유, 미안하다.
아, 잘했어, 잘했어.
고맙습니다.
아유, 권투가 무서운가 본능으로 나온 거라. 본능이야, 본능. 자기도 모르게 나왔어.
아, 이건 나도 모르겠네.
예.